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노화는 나이가 들면 당연히 따라오는 과정이라고. 막을 수는 없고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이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나이는 같아도 어떤 사람은 젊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유독 빨리 늙어 보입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피부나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더 정확히 말하면 세포가 늙는 속도의 차이입니다. 요즘 의학과 생명과학에서는 나이보다 더 중요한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세포 나이입니다. 주민등록상의 나이는 같아도 세포가 더 젊은 사람이 있고 이미 많이 지쳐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포 나이는 무엇으로 결정될까요? 유전일까요? 타고난 체질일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세포 나이는 상당 부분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선택, 특히 식습관에 의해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노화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어느 날 거울을 보고 갑자기 늙었네라고 느끼지만 그 전부터 세포는 이미 조용히 꾸준히 늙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를 앞당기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 바로 음식입니다. 오늘부터 이야기할 주제는 젊어 보이기 위한 식단이 아닙니다. 살을 빼기 위한 식단도 아닙니다. 세포가 늙는 속도를 늦추고 몸속 시스템을 조금이라도 더 젊은 상태로 유지하는 식사의 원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하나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노화를 빠르게 만드는 식단은 생각보다 아주 평범합니다. 특별히 몸에 나쁜 음식을 먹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노화를 앞당기는 식사를 매일 반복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식사입니다. 밥, 빵, 면, 달콤한 음료. 이 자체가 모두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반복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몸은 이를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이 과정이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되면 세포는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것을 대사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이 스트레스는 염증을 만들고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떨어뜨리며 세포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노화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서 생기는 게 아니라 몸이 회복할 틈 없이 계속 자극받을 때 빨라진다는 점입니다. 과식, 잦은 간식, 밤늦은 식사. 이 모든 것이 세포에게는 쉬지 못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이 영향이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젊을 때는 어느 정도 무리해도 회복이 빨랐지만 나이가 들수록 회복 속도는 느려지고 손상은 그대로 쌓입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장수 유전자라고 불리는 시스템입니다. 장수 유전자는 특별한 사람만 가지고 있는 희귀한 유전자가 아닙니다. 우리 대부분의 몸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만 꺼져 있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뿐입니다. 이 유전자의 역할은 단순합니다. 세포를 보호하고 손상을 복구하고 불필요한 노화를 늦추는 것. 문제는 이 장수 유전자가 항상 켜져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과도한 영양, 지속적인 혈당 자극, 만성 염증 상태에서는 이 시스템이 오히려 꺼집니다. 몸이 늘 과부하 상태라면 굳이 오래 버틸 필요가 없다고 세포는 판단해버립니다. 반대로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몸이 잠시 부족함을 느낄 때 이 장수 유전자는 활성화됩니다. 항상 배부르고 항상 자극적인 환경보다 절제된 상태에서 세포는 스스로를 더 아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장수 식단의 핵심은 많이 먹느냐 적게 먹느냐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세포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주고 혈당과 염증을 최소화하며 회복 신호를 보내는 식사. 이것이 바로 세포를 젊게 만드는 식사의 출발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짚어야 합니다. 젊어지기 위해 특별한 보충제나 비싼 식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세포는 생각보다 단순하게 반응합니다. 무엇을 더 넣느냐보다 무엇을 줄이느냐에 훨씬 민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에서는 수조 개의 세포가 음식의 신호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음식은 지금 당장 에너지를 쓰라는 신호인지 아니면 조금 더 오래 살아남으라는 신호인지 이 신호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일 부에서는 노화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왜 식단이 핵심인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식단 원칙이 세포를 젊게 만드는지, 그리고 장수 유전자를 깨우는 음식의 조건은 무엇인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 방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오늘의 식사가 내일의 세포를 만들고 그 세포가 앞으로의 노화를 결정합니다. 지금부터의 선택이 십 년 뒤에 몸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포를 늙게 만드는 가장 큰 착각이 있습니다. 몸에 나쁘지 않으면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노화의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다와 젊어지게 한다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기농, 저지방, 무가당 같은 단어에 안심합니다. 그리고 그 안심이 노화를 앞당기기도 합니다. 세포는 착한 음식인지 나쁜 음식인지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만 봅니다. 이 음식이 나에게 어떤 신호를 주는가? 특히 중요한 신호가 혈당과 염증입니다. 혈당이 자주 빠르게 오르면 세포는 늘 긴장 상태에 놓입니다. 이 긴장은 하루 이틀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침 식사, 점심 식사, 간식, 저녁 식사. 이 모든 순간마다 혈당이 출렁이면 세포는 회복할 시간을 거의 얻지 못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나는 단 걸 많이 먹지 않는데요? 문제는 단맛만이 아닙니다. 흰쌀밥, 밀가루 음식, 과일 주스, 곡물밥. 이런 음식들은 입에서는 달지 않아도 몸 안에서는 빠르게 당으로 바뀝니다. 이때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이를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이 대량으로 분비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세포는 점점 인슐린에 둔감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대사 노화의 시작입니다. 대사 노화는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빠르게 몸을 늙게 만듭니다. 체중이 크게 늘지 않아도 피로가 잘 풀리지 않고 잠이 얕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염증이 만성화됩니다. 염증은 외부의 상처가 아닙니다. 몸속에서 조용히 타오르는 불씨와 같습니다. 이 불씨가 계속 남아있으면 혈관, 뇌, 근육, 피부까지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노화는 이 염증의 흔적이 쌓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세포를 젊게 만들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염증을 줄이는 식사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오해가 있습니다. 항산화 식품만 많이 먹으면 해결된다고 믿는 것입니다. 물론 항산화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염증을 만드는 식습관을 줄이는 것입니다. 불을 끄지 않고 향기로운 물만 뿌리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세포를 젊게 만드는 식단의 첫 번째 원칙은 무엇일까요? 바로 혈당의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만큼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같은 식사라도 채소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으면 혈당 반응은 크게 달라집니다. 이것은 세포 입장에서 충격을 줄이느냐 완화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과잉 자극을 줄이는 것입니다. 항상 배부른 상태는 세포에게 비상 상황을 의미합니다. 에너지가 넘칠수록 몸은 저장과 성장에 집중하고 회복과 정비는 뒤로 밀립니다. 이때 장수 유전자는 조용히 꺼집니다. 세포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지금은 버티기보다 쓰고 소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반대로 약간의 여유, 약간의 공복이 생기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몸은 지금 가진 것을 효율적으로 써야 한다고 판단하고 세포 보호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이때 활성화되는 것이 장수 유전자입니다. 이 유전자는 세포 청소, 손상된 단백질 제거, 미토콘드리아 효율 개선에 관여합니다. 즉, 젊어지기 위한 내부 정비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장수 식단은 무조건 적게 먹는 식단이 아닙니다. 굶는 식단도 아닙니다. 세포가 항상 과부하 상태에 놓이지 않도록 리듬을 만들어주는 식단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반복입니다. 하루 이틀 잘 먹는다고 세포는 바뀌지 않습니다. 세포는 습관에 반응합니다. 반복되는 신호에 몸은 적응합니다. 그래서 주말에만 건강하게 먹고 평일에는 무너지는 식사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입니다. 세포는 극단적인 변화보다 안정적인 패턴을 더 신뢰합니다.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하지만 질문을 조금 바꿔야 합니다. 무엇을 더 먹을까가 아니라 어떤 조건의 음식을 선택해야 할까입니다. 다음 부에서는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음식의 공통 조건, 그리고 진짜 슈퍼푸드가 어떤 기준으로 골라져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정 식품의 이름보다 더 중요한 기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개별적인 치료나 처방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세포는 오늘도 여러분의 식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기억이 노화가 될지 회복이 될지는 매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 결국 유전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 부모님이 일찍 늙으셨다면 나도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유전자는 운명이 아니라 스위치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에는 노화를 앞당기는 유전자도 있고 노화를 늦추는 유전자도 함께 존재합니다. 문제는 이 중 어떤 유전자가 활성화되어 있느냐입니다. 장수 유전자라고 불리는 시스템은 평소에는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 몸이 늘 편안하고 영양이 과도하고 자극이 넘치면 굳이 깨어날 이유가 없습니다. 세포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지금은 버티기보다 소비하고 쓰는 게 중요하다고. 그래서 성장, 저장, 분열에 에너지를 씁니다. 이 과정이 계속되면 세포는 빨리 닳고 노화는 가속화됩니다. 반대로 환경이 달라지면 세포의 판단도 달라집니다. 영양이 조금 줄고 자극이 줄어들고 회복의 여지가 생기면 몸은 방향을 바꿉니다. 이때 장수 유전자가 켜집니다. 이 유전자의 역할은 아주 현실적입니다. 세포를 보호하고 불필요한 손상을 줄이고 이미 망가진 부분을 정리하는 데 집중합니다. 마치 집을 오래 쓰기 위해 정기적으로 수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스위치를 어떻게 켜느냐입니다. 그 방법 중 가장 강력한 신호가 바로 식사 패턴입니다. 항상 배부른 상태에서는 이 스위치가 켜지지 않습니다. 세포는 항상 넘치는 에너지 속에서 위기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공복이 잠시라도 생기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몸은 지금 가진 자원을 아껴 써야 한다고 판단하고 내부 정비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때 세포 청소가 시작됩니다. 손상된 단백질을 제거하고 기능이 떨어진 부품을 정리하고 에너지 공장의 효율을 다시 높입니다. 이 과정을 자가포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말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의미는 단순합니다. 몸이 스스로를 청소하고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항상 먹고 있을 때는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수식단의 핵심에는 먹지 않는 시간이 포함됩니다. 이것은 극단적인 단식 이야기가 아닙니다. 밤늦은 야식을 줄이고 식사와 식사 사이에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의 질과 양입니다. 단백질은 근육과 회복에 중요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또 다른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상 많은 양의 단백질을 끊임없이 공급하면 세포는 성장 신호를 계속 받습니다. 성장은 젊음의 상징처럼 보이지만 노화의 관점에서는 양날의 검입니다. 성장이 과하면 분열이 늘고 오류도 함께 늘어납니다. 장수 유전자는 성장이 아니라 유지와 보호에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항상 고단백 식단보다는 필요한 만큼 적절한 타이밍의 단백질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하지만 아직 음식 이름을 나열할 단계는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음식이 갖춰야 할 조건을 이해해야 합니다. 세포를 젊게 만드는 음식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먹고 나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염증 반응을 최소화하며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을 돕는다는 점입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지 않으면 아무리 유행하는 음식이라도 장수 식단이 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이 조건만 충족된다면 아주 평범한 식재료도 충분히 슈퍼푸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조건을 기준으로 진짜 장수 식단을 구성하는 법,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슈퍼푸드의 함정에 대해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 방식이 달라질 수 있으며 의학적 판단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유전자는 결정권자가 아닙니다. 결정은 매일의 식사, 매일의 리듬 속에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구체적인 식사 장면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세포를 젊게 만드는 식단은 이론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에서 완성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이 세 끼는 모두 같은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습관적으로 모든 끼니를 비슷한 방식으로 먹습니다. 이 습관이 세포를 쉬게 하지 않습니다. 먼저 아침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아침은 하루를 시작하는 식사이지만 세포 입장에서는 회복의 연장선에 가깝습니다. 밤새 몸은 에너지를 정비하고 손상된 부분을 복구합니다. 이때 갑자기 많은 당과 자극적인 음식이 들어오면 회복 모드는 즉시 종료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가볍고 안정적일수록 세포에 유리합니다. 과도한 당류, 달콤한 음료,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아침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세포를 바로 긴장 상태로 만듭니다. 반대로 단백질과 지방, 섬유질이 중심이 된 아침은 혈당의 속도를 늦추고 에너지 흐름을 안정시켜줍니다. 아침에 꼭 많이 먹어야 한다는 강박은 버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포를 놀라게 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루의 리듬을 부드럽게 여는 것입니다. 다음은 점심입니다. 점심은 활동량이 가장 많은 시간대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식사입니다. 그래서 아침보다는 조금 더 자유로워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한 가지 기준은 유지해야 합니다.
과식하지 않는 것, 그리고 먹고 난 뒤 극심한 졸림이 오지 않도록 구성하는 것입니다. 점심을 먹고 눈이 무겁고 머리가 멍해진다면 그 식사는 세포에 과한 부담을 준 것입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은 점점 떨어집니다. 에너지를 만들기는 하지만 낭비가 많아지고 노폐물도 함께 늘어납니다. 점심 식사는 배부름보다 활력의 기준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녁입니다. 저녁은 노화의 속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낮 동안 사용한 에너지를 정리하고 밤 동안 회복을 준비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늦은 저녁, 무거운 식사, 잦은 야식은 이 과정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밤에 먹는 음식은 에너지로 쓰이기보다 저장되기 쉽고 세포 회복 신호를 차단합니다. 특히 취침 직전까지 음식이 들어오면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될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녁은 하루 중 가장 단순해야 합니다. 양을 줄이고 자극을 줄이고 소화의 부담이 적은 방향으로 구성하는 것이 세포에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완벽한 식단이 아니라 반복 가능한 식단입니다. 하루 이틀 이상적으로 먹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세포는 꾸준히 반복되는 신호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가끔 무너지는 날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음 끼니에 다시 리듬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짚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건강식의 함정입니다. 몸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이라도 과하게 먹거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노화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과일 주스, 곡물 위주의 간식, 건강을 이유로 한 잦은 스무디. 이들은 의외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세포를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세포 관점에서의 건강식은 이미지가 아니라 반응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먹고 난 뒤 몸이 편안한지, 에너지가 안정적인지, 피로가 덜 쌓이는지 이 기준이 훨씬 정확합니다. 장수식단은 특별한 메뉴가 아니라 생활 방식에 가깝습니다. 먹는 시간, 먹는 양, 먹는 순서. 이 세 가지가 정리되기 시작하면 세포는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노화는 한 번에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속도는 분명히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오늘 저녁, 오늘 밤의 선택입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 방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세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식사 리듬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그 리듬이 노화로 이어질지 회복으로 이어질지는 매일의 반복 속에서 결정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이야기를 하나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노화를 멈추는 식단이 아니라 노화를 앞당기는 신호를 줄이는 식단이라는 점입니다. 세포는 젊어지라는 명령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대신 과부하를 멈추라는 신호에 반응합니다. 항상 배부르고 항상 자극적이고 항상 혈당이 출렁이는 환경에서는 세포가 젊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먹고 조금 덜 자극하고 조금 쉬어갈 틈을 주면 세포는 스스로를 지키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것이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진짜 슈퍼푸드는 비싸거나 희귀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먹고 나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염증 반응을 키우지 않으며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음식. 이 기준에 맞는 음식이라면 아주 평범한 재료도 충분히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어왔느냐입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세포를 쉬게 하지 않는 생활 리듬, 건강을 생각한다면서도 끊임없이 무언가를 먹는 습관. 이 패턴이 노화를 가속시켜 왔습니다. 오늘부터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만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먹지 않아도 되는 순간을 억지로 채우지 않는 것. 야식, 불필요한 간식, 습관적인 당 섭취를 하나씩 줄여보는 것. 이 작은 변화가 세포에는 아주 큰 신호가 됩니다. 노화는 하루아침에 늦춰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의 선택이 분명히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의 식사가 내일의 컨디션을 만들고 그 컨디션이 몇 년 뒤에 몸을 결정합니다. 장수는 특별한 사람이 누리는 보상이 아니라 일상의 선택이 만든 결과입니다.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식단 적용 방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세포는 어떤 신호를 받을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쓰라는 신호인지 조금 더 오래 버티라는 신호인지 그 선택은 매 끼니마다 우리 손에 있습니다.
이 좋은 정보를 주변에 꼭 널리 알려주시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